안녕하세요. 어, 이번 챕터는 preload와 그것을 고려한 초전도체에서의 지지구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의 순서는 preload의 개념에 대해 먼저 이해하고, 이어서 외부 부하에 의한 preload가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preload를 어떻게 초전도체에 적용하게 되는지 예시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load는 일반적으로 필요한 체결 하중을 발생시키기 위해 볼트 또는 너트에 가해지는 조임 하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힘을 왼쪽 그림과 오른쪽의 Ratchet 다이어그램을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의 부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고정장치가 조여질 때 볼트에서는 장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힘을 붉은색으로 표시된 preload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힘에 의해 상대적으로 볼트와 너트 사이에 있는 부품의 축방향으로 수축되는 파란색의 체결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볼트에서 발생된 장력과 부품에서 발생된 조임 하중은 같은 힘을 나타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preload를 주는 이유는 외부의 진동, 온도 등의 영향으로 인해 부품의 풀림과 같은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preload에 외부 부하가 가해졌을 시 어떻게 힘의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preload가 가해진 부품에 여러 동적인 부하 혹은 온도의 수축 팽창 등으로 인한 외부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 먼저 외부, 외부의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한 부하가 발생하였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부 부하에 의해 볼트의 장력이 더 증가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부품을 조이는 체결력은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품의 residual clamp force, 즉 남아있는 체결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부품은 아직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외부 부하가 더 강하게 가해지게 되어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남아있는 체결력이 없어지게 될 시에 왼쪽 그림과 같이 볼트와 너트로 조이던 부품은 결국 개방되게 됩니다. 이, 즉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외부 부하에 의한 부품의 변위를 예측하고 그것에 따른 적절한 preload 지지구조의 설계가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초전도체에 앞서 말씀드렸던 외부 부하의 변위를 방지하기 위한 지지구조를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전도체의 경우에는 극저온 및 높은 전류 조건에 의한 온도의 수축 팽창 혹은 로렌츠, 로렌츠 force에 의한 전자기력이 크게 발생하게 되므로 이에 따른 초전도체의 변위를 방지하기 위한 지지구조가 꼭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지구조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방사 방향으로의 overbend 구조와 축 방향으로의 preload 구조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Overbend 구조에서는 아래 그림의 스테인리스 스틸 테이프와 같이 높은 Young's modulus와 yield stress를 가지는 소재를 초전도체에 직접 감는 구조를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 선은 overbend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 검은색 선은 overbend를 사용했을 경우인데 overbend 구조를 사용했을 시 초전도체의 변위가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은 preload 구조입니다. Preload 구조는 초전도체의 외측에 막대기 형식의 tie rod를 배치하는 방식과 초전도체 코일 내부에 inner tube를 배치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Tie rod 방식은 구성하기 쉬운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방사 방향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inner tube 방식은 지지구조를 내부에 배치하게 되므로 지지구조가 compact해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inner tube 방식의 preload 구조를 어떻게 설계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전도체의 inner tube 구조에서 Belleville 와셔를 사용한 preload, preload 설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축방향으로 볼트와 패드 그리고 와셔를 배치하여 초전도체에 preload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Belleville 와셔의 여러가지 조합을 통해 스프링 상수 값을 조정 설계하게 됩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나란히 배치한 경우가 병렬 타입이고 서로 마주보게 배치한 경우가 직렬 타입이 되겠습니다. 등가 스프링 상수의 수식은 각각의 병렬 그룹의 와셔 수를 구분하여 직렬마다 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의 병렬 구조가 각각 직렬로 연결되었을 시 다음과 같이 칠분의 삼 케이라는 등가 스프링 상수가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 preload 설계에 대한 간단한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load는 앞에서 봤던 매처 다이어그램과 같이 스프링 상수와 변위의 곱으로 preload를 표현하게 됩니다. 초전도체는 앞서 설-, 말씀드린 대로 극저온에 따른 변위 및 로렌츠 힘이라는 전자기력에 의한 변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림의 붉은색 부분이 에이치티에스 초전도체이고 푸른색은 지지구조가 되겠습니다. 왼쪽의 에이치티에스 초전도체의 온도 및 전자기력에 의한 총 변위는 마이너스 영 점 구오공오 밀리미터이고 지지구조 패드 부분의 변위는 마이너스 영 점 구육칠삼 밀리미터입니다. 초전도체, 따라서 초전도체와 패드 사이의 변위는 두 변위의 차이인 영 점 이오삼이 밀리미터임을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축방향 변위에 대한 preload 구조 설계를 위해 이 병렬과 삼 병렬을 직렬로 연결한 와셔를 네 개 적층한 방식으로 적용을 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적층 한 세트에 대해선 천이백 뉴턴 퍼 밀리미터의 스프링 상수가 나오고, 이를 네 개의 적층을 적용할 것이므로 사를 곱하고 거기에 영 점 이오삼이 밀리미터의 두 배 정도의 변위를 고려한 안전율을 적용할 시 약 이천사백구십육 뉴턴이라는 preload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preload는 고정장치가 조여질 때 발생하는 장력 혹은 체결력을 의미하며 외부 부하에 의한 부품의 미끄러짐과 개방을 방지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본 장표에서는 볼트와 너트를 너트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초전도체는 극저온의 온도 변화와 높은 전류에 의해 따른 전자기력에 의한 변화를 방지하기 위해 지지구조가 필요함을 확인하였고, 해당 구조로 방사방향의 overbend 구조와 축방향의 preload 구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외부 부하의 변이를 고려하여 적절한 preload 산정 및 지지구조 설계가 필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preload 및 지지구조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